와,
저요. 헝.
앞이 안 보여. 와,
이야.
야!
요호.
무서워.
어, 어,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
아싸, 아몬드 세 개 먹었다. <laughs>
아이, 달려.
디디디디 장신님 뒤에! 장신님 뒤에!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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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까꿍.
오, 얘 뭐야? 뭐야, 뭐야?
내려가는 거야? 몸 반이 바닥으로 막 내려가 있는데요?
어?
너 꼈구나.
어, 꼈다.
아! 너 꼈
꼈다.
어 이거 뭐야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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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<laughs> 귀여워.
<laughs>
<laughs>
아래에 뭐 키는 게 있을 거예요.
어, 맞네.
네.
아, 저기 하나 더 생겼다. 저 앞에.
아, 계속 가는 거네. 빛 따라서.
아.
어, 앞에 괴물.
헉, 전기톱 들고 있는데?
어, 진짜다, 진짜다.
장씨님은 그냥 가도 될걸요? 어그로 끌려서 탐정님한테?
어그로가 저한테 걸려 있었는데요?
몸이 산산조각 나버렸어.
아, 탐정님 멀리 도망가서 그런다.
몰라요. <laughs> 전 도망쳤어요. 재시작?
어, 해볼까요?
하죠.
오, 됐다, 됐다, 됐다.
맞네, 맞네. 체크포인트다.
저분 미끼로 쓰는 거예요?
<laughs>
어, 데려올까요?
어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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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어, 진짜 왔어, 진짜 왔어.
데리고 와, 데리고 와, 데리고 와. 장씨님 안녕, 우리 가자. 아, 왜 나한테 와!
어, 두 명 두 명.
아, 왜 나한테 와!
미친!
아, 왜 나한테 오냐고!
빨리 도망가, 도망가!
어,
했다.
어, 됐다. 하나 더 있다.
아, 하나 더 있다. <laughs> 이런.
여러분, 저도 살아있어요 아직.
뭐 어떻게 살았어요?
여러분들 마음속엔 항상 살아있어요. <laughs>
아, 죽었네.
<laughs>
<laughs> 어, 찾은 것 같은데?
제가 가는 길은 다 막혀 있어요.
오, 어, 찾았다.
오, 나이스.
이게 다야. 오, 됐다, 됐다.
하나 더 있나? 아, 쉽다, 쉽다.
쉽다, 쉬워.
어? 어? 주은이, 주은이.
네?
여기로 가봐요, 앞으로. 여기 탈출구, 탈출구.
<laughs>
아, 깜짝이야.
What?
시작! 여기 앞에 보면 신호등이 있어요. 지금 내려가면은 위험하다는 거겠죠? 빨간색이니까?
지금. 아, 이런 식으로.
이게 보면은 여기 아까 저희 있던 데랑 맵이 구조가 똑같아요. 문을 거기서 열면은
아, 뭐야?
똑같이 여기서도 문을 열 수가 있어요.
뒤에, 저, 저 죽었어요. 괴물이 갑자기 왔어요. 모습 바꾸는 괴물. 다 죽음.
하지만 저는 탐정님 마음속에 언제나 살아있
먹을 거.
빠른 손놀림 누구시죠?
<laughs>
제가 이렇게 두 개 열었는데 이제 나머지 세 개를 열면 돼요.
아니.
아.
그래서
탐정님은 남았어요.
올, 잘하는데.
탐정님 오늘 느낌 좋으신데요?
이거 문 닫고
이거 내리고 도망쳐!
Nope.
<laughs> 이를 막 <laughs> 진짜 나빴다.
<laughs>
네. 이렇게 나왔다 이거죠? 이제?
<laughs>
두고 봐요.
진짜 나빴다.
하지만 우리는 여기까지. 다음에 또 봐요. 어, 이거 누구세요? 저 길막당하고 있거든요? <laughs> 저, 저기요?
이거.
아이, 저기요들.
<laughs>
Let's go, let's go.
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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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 어, 깜짝이야. <laughs> 왜, 뭔데, 뭔데?
<laughs> 무서워, 무서워.
<laughs> 파란 불빛을 따라가고 사람이 두 명이 이렇게 서 있으면 저기 문 열린대요. 잘 가요.
죽는 거 아니야?
누가 갔지?
죽는 거 아니야?
어, 안 돼요. 문, 어?
가둬버려.
어, 좋아요.
<laughs>
<laughs>
<laughs> 다시 문 열어놔. 닫아야 될 것 같아요.
<laughs> 죽었나 봐.
선생님 괜찮은 거죠?
Hello.
와! 와우! 안녕하세요.
아. <laughs>
안녕하세요?
다시 합시다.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.
오케이.
갑니다.
네.
갑니다.
아, 무서워.
계속 열고 계셔야 돼요.
아 열고 있어야 돼요? <laughs>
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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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연하죠!
열고 있어야 돼요.
Hello.
Oh my God!
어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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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Oh my God! Oh my God!
문 닫아.
Oh my God! 문 열어주세요! 문 열어주세요! 문 열어주세요!
<laughs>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
<laughs> 아까 보니까 레버가 있긴 했거든요. 자, 레버 한번 당겨볼게요. 여긴가? 이, 이, 이거, 이 레버.
어, 어, 그런가 봐요.
어 문이 열렸어요.
아 이쪽에 문이 열렸어요. 빨리 와요, 빨리 와요, 빨리 와요.
Oh my God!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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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달려, 달려.
어 어 어.
잡았어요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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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아니야? 까꿍. 아이, 잘못 갔네. 안녕.
내려가니까 길이 저기밖에 없는데요 근데?
다 죽었나요?
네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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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어디로 가야 돼? 어디로 가야 돼? 여기서 어디? 여기서 어디?
Hello.
와!
파랑으로 가, 파랑으로.
와! 오, wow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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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에요? 여기에요? 어디에요? 여기에요? 여기서 어디에요? 어, 어, 나 어디까지 떨어졌어?
왼쪽, 왼쪽, 왼쪽.
Hello.
어, 뭐야 이 괴물. 어, 나이스. <laughs> 괴물 뒤로 가는 중. 파란불, 파란불 아니었어.
파란불이다.
아! 오, 우와, 깼나?
어?
와!
됐다.
티비.
창문에 가까이 가면 안 돼요. 창문에 가까이 가면 안아줘요 당해요.
여기 들고 와요.
안아줘요?
주님 여기 와 봐요 여기. 여기 창문 가까이 가면은 안아줘요 하고 있거든요 여기서.
가봐요.
아!
아이템 먹어요, 주은님. 아이템 떨어진 거 있어요? 없네?
손전등, 손전등 이득. 어, 깜짝이야.
어 뭐야?
<laughs> 너무, 너무 열심히 하셔서 너무 웃겨요.
<laughs>
어, 쿵쿵 소리 뭐야?
왜요? 왜요?
쿵쿵 소리, 쿵쿵 소리. 아, 아, 뭐야? 하츄핑?
문 닫아, 문 닫아. 문 닫아, 문 닫아. 너무 무서워. <laughs> 무서워.
이거 아니야?
오잉? 봤어.
티비다. 삐리리리리리리리리. 이렇게? 아, 깜짝이야! 오, 갑자기 얘가 가져갔어.
오오 됐다, 됐
어, 놀래라.
티비 다 갖다 놓으면 그 창문 있는 귀신 내려오는 거 아니에요?
아, 티비 보려고?
귀엽다. 티비 보려고 내려온다고 하는.
<laughs>
<laughs>
됐다. 이제 재시작 한번 해볼게요.
됐다.
갑시다.
오잉? 어, 누구 죽었다.
열심히 이동하고 계시네. 제가 엄호할게요.
뒤에 거미, 뒤에 거미, 뒤에 거미.
따다다다다다다.
<laughs> 어, 뒤에, 뒤에 안아줘요.
아 창문 너무 뒤로 가버렸어.
안아줘요. <laughs>
행복하니? 어, 하나?
아 탈출구가 열리네.
오, 그럼 재시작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먼저 가볼 사람?
저요.
오케이. 어, 여기로 떨어지는 거야?
Hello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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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닫혀, 안
Nope.
왜요?
닫혀. 문이 안 닫아져. 문이 안 닫아져. 문이 안 닫아져. 아, 여기 못 들어온다, 쟤. <laughs>
아, 뛰어, 뛰어.
어?
<laughs>
Huh?
어?
지금 여기 난간에 서 가지고 버티고 있거든요 저.
난 안 가. 어?
어!
<gasps>
얘가 뒤를 돌고 있을 때 <laughs>
<laughs> 어 뭐야?
깼다. 아, 이게 깨는 건가 보다.
아 밑으로 내려오는 게 맞네.
출발해, 출발해.
빨리 노를 저어라.
난 서져간다. 오, 이거 재밌겠다.
오.
나 날아가는 거 아니죠?
어, 잠깐만, 이거, 어, 이거 못, 이거 어떡해.
나 날아가는. 와! 와! 와!
와?
와!
그 밸브 돌리는 거였어.
음. 오, 여기 진짜 목욕탕 같다.
이런 목욕탕이면은 재밌겠다.
안녕하세요.
아이 깜짝이야.
<laughs>
<laughs> 어, 여기 밸브 하나 더 있다.
오. 오! 뒤에 괴물!
밸브도 미끼 상품이었나?
어, 맞다. 안녕하세요. 저 근데 앞에 낭떠러지 같거든요?
오, 오, 오!
이거 맞아요?
와!
아, 왜, 왜, 왜?
어, 밑에! 밑인 거 맞, 맞는 거 같은데요?
저거 시체 아니에요?
어떻게 알았지? <laughs>
가라. 아!
어어어어어어어.
밑에 따뜻해요.
아, 이거 이렇게.
의미 없는 죽음이었네.
참.
오, 물 차는 것 봐.
오, 오.
우와.
나 혼자가?
대박.
재시작해볼까? 됐다. 타세요.
점프맵이다, 점프맵. 아, 여기 물 아파! 여기 물 아픈 물!
<laughs>
<laughs>